이천이십이 년 음악시장 단 한 명 또는 한 팀만 언급한다면 아이브 말고는 없습니다. 일레븐, 러브다이브, 애프터라이크. 대박, 초대박, 그것도 삼 연속. 가장 가까운 예는 트와이스의 우아하게 Cheer Up, 티티. 벌써 육, 칠 년 전입니다. 카카오라고 해도 결국 중소 레이블인 스타쉽 소속인 아이브가 이렇게나 대성공을 거둔 이유는 무엇일까? 팬덤, 좋은 노래. 많은 사람들이 팬덤과 좋은 노래를 먼저 말합니다. 사실 이것은 모든 성공의 이유라고 누구나 꺼낼 수 있는 말입니다. 팬덤, 안영주, 그리고 아이즈원, 장원영과 안유진 두 사람의 스타성이 워낙 뛰어납니다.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둘 다 괜찮죠. 괜찮은 게 아니라 사실 좋습니다. 작년 광고 활동만으로 이미 증명했습니다. 그리고 예능감도 뛰어납니다. 기회가 있으면 적극적으로 자신을 홍보할 줄도 압니다. 아이브는 안영주 아이즈원으로 다른 걸그룹보다 팬덤이 출발선이 한참 앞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보이그룹으로 이렇게 돌리면 아이브보다 지극정성 팬덤을 가진 팀이 꽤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노래는 말 그대로 어쩔 티비라는 말처럼 그들만의 세상입니다. 대중은 아무도 모르죠. 방탄소년단을 빼고 보이그룹에서 팬덤만으로 대박을 낸 그룹을 전혀 없습니다. 아이브의 성공에 충분한 답이라고 하긴 어렵습니다. 좋은 노래 때문이다. 애당초 노래가 좋으면 인기를 끈다. 무한해지네요. 여긴 어디? 천국. 이것은 대한민국에서 불가능한 일이고 국외로 봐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이엑스아이디 위아래, 브레이브걸스의 놀린, 노래가 좋아서 역주행한 노래, 노래가 좋아서 역주행한 걸그룹 노래는 달랑 이 두 곡입니다. 좋은 노래는 당연히 두 곡보다 훨씬 많습니다. 대형 기획사가 아닌 경우 아이돌이 좋은 노래만으로 대박을 내기 얼마나 어려운지 알 수 있습니다.
팬덤과 좋은 노래를 말했으니 그럼 둘을 결합시켜보자. 둘의 결합으로 인한 시너지, 어쩌면 이것이 성공에 대한 가장 쉬운 핑계가 될 것입니다. 레드벨벳, 미스의 있지를 예로 들게요. 레드벨벳, 축구에서 자주 쓰는 말이 있습니다. 빌드업. 레드벨벳은 데뷔부터 꾸준히 괜찮은 노래를 냈습니다. 당연히 처음부터 컸던 팬덤은 점점 단단해지고 대중도 즐겁게 소비하는 팀이 되었으며, 그러다가 정말 좋은 노래 빨간 맛이 나오면서 그동안 일 더하기 일은 삼 정도였던 것이 오 이상의 시너지를 내면서 초대박을 쳤죠. 그리고 사이코라는 좋은 노래를 한 번 더 냈는데 결과는 중박. 빨간맛 같은 시너지가 나오질 못했습니다. 왜일까요? 두 노래 사이 쓰레기 같은 노래의 몇 곡이 계속 쏟아졌죠. 결론은 빌드업이 점점 느슨해졌죠. 그리고 한 멤버의 인성이 제대로 폭로되었고, 사실 그 전에 라디오스타만 봐도 노골적으로 확인할 수 있었죠. 팬덤과 좋은 노래의 결합으로 인한 시너지는 여러 변수를 언제나 비슷한 결과가 나오지 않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데뷔부터 초대박인 미스와 있지. 데뷔곡이 워낙 좋아 대중한테 사랑받으면서 팬덤은 당연히 이후 더 커졌지만 결국 원히트 원더로 끝났습니다. 있지 아직 기회가 남아있긴 하지만 결국 팬덤과 좋은 노래의 결합에서 대박 그 이상의 결과를 만들어낸 시너지가 둘 중 어느 하나에서 균열을 보였다면 그것이 늘 반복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팬덤과 좋은 노래 둘이 단단해도 막연하게 그 둘이 시너지가 늘 오 이상 초대박의 값을 이끌어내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변수 하나가 더 존재합니다. 그 변수는 팀마다 다 다르게 작용하겠지. 아니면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고요. 아이브는 팬덤이 계속 커지는 추세인데다가 좋은 노래가 삼 연속으로 나왔습니다. 시너지가 무시무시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것으로 아이브의 대성공을 말하긴 부족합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좋은 노래는 두 곡, 괜찮은 노래 한 곡, 이렇게 공급되었죠.
초대박 삼 연속을 설명하기엔 약간의 손색이 있는데 어떤 변수가 과연 그것을 메꿔 냈을까? 그리고 초대박을 이뤄냈을까? 예전의 트와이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성공은 팬덤이 만드는 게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대중이 만들죠. 대중은 왜 아이브를 아낌없이 소비할까요? 지치지도 않고. 초대박을 이끈 남은 퍼즐 조각, 과연 그 변수는 무엇일까? 바로 그것은 의외성, 의외성입니다. 처음 데뷔할 때 걸 크러쉬를 하려나 이런 예측이 많았습니다. 유행이니까요. 쉬운 선택. 그러나 결과는 일레븐? 안영주만 믿고 이런 노래를? 무모하다 생각했죠. 그러나 일 년이 지나도 대중은 여전히 이 노래를 좋아하고 있습니다. 특히 레이가 부르는 Killing Point, Slow Motion. 이 지점은 러브 다이브에서 무모할 정도로 확장됩니다. 러브다이브 데뷔가 대성공이었으니 이번엔 정말 쉬운 선택, 걸 크러쉬로 하겠지. 더 높은 확률로 예상했습니다. 그러나 듣자마자 일레븐보다 호불호 심하겠는데? 그러나 호라면 엄청 좋아할 것 같다. 기쁘게도 제 예상이 맞았습니다. 대중은 좋아한다로 무겁게 기울었죠. 러브 다이브는 좋게 말하면 새롭고 나쁘게 말하면 낯설었습니다. 특히 불호에 대한 근거는 과한 의성어 사용, 멜로디나 후크에 소리 신용말로만 이렇게나 과감하게 표현한 노래가 있었나? 딱히 떠오르지 않습니다. 르세라핌의 데뷔곡 Fearless는 이 노래의 성공에 분명 영향을 받았다 장담합니다. 아, 이렇게 의성어를 노골적으로 써도 성공하는구나. 낯설음. 두 곡이 낯설음이었다면 세 번째 싱글의 타이틀인 After Like는 익숙함이 물씬 배어 있습니다. 물론 주 소비층 중에 하나인 십 대한테는 낯설었을 수도 있겠죠. 팔십 년대 미국 드라마 오에스티 그리고 디스코, 여기 앞서 두 곡과 달리 뽕끼가 아주 잘 묻어 있습니다. 뽕끼. 오래전에 유행한 여러 개의 코드를 끌어모았는데 바로 오래전이란 시간이 중요합니다. 현재 유행에서 한참 비껴난 것입니다. 결국 낯설음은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십 대한테는 세 곡 다 낯섭니다. 유행, 대세를 벗어난 노래.
오래전 유행. 일레븐 애프터라이크의 의외성은 뻔하게 보입니다. 묘하게 이질적으로 유행이라는 코드가 계속 반복되죠. 러브다이브도 사실 유행을 외면한 것은 아닙니다. 단지 그 유행이 성격이 다를 뿐이죠. 노래 자체보다 대중, 아니 더 넓은 범위, 소비자의 행동의 유행을 따른다고 할까? 유튜브 쇼츠가 나온 이유, 틱톡 때문이죠. 바로 그 앱의 유행과 러브다이브는 교집합이 있습니다. 틱톡 그 자체인 수많은 파편, 특히 러브다이브 안무를 보면 서늘할 지경입니다. 아, 댄스 대단한데? 할머니도 아기도 과장해서 동네 강아지도 따라하기 쉽습니다. 고음 부담 머지 없으니 누구나 노래 부를 수도 있습니다. 응급실이나 버즈, 소찬휘의 노래를 부르며 노래방 너머 불특정 다수에게까지 가창력을 뽐내고 싶은 게 한국인의 흥인데, 러브다이브는 파편에 어울리는 안무를 따라하면서 이 좁은 노래방 안에서 마치 우리는 하나의 어깨동무를 하고 영원할 것만 같아 그 현장을 목격하게 만들 것입니다. 결국 이것은 몇 년이 지나도 계속 사랑받을 수밖에 없는 노래입니다. 유행하는 장르를 외면한다. 오래전 유행을 끌어왔다. 그리고 틱톡, 의외성. 이것은 아이브의 성공 이후의 마지막 퍼즐 조각처럼 존재하지만 벌써부터 아이브의 강점이고 정체성이 될지도 모릅니다. 다시 말하지만 설레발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이브는 앞으로도 잘 나갈 겁니다. 노래가 계속 좋긴 어렵겠죠. 우선 최근 한 흥행한 가수들, 그러니까 팀을 따질 때 아이브 말고 이 연속으로 좋은 노래를 낸 팀은 르세라핌 말고는 없습니다. 피어리스와 안티프레자일. 아이들은 톰보이 이후 누드는 실망이었고, 뉴진스도 하이프 보이 이후 두 곡의 싱글은 쓰레기죠. 두 팀 다 전작보다 못해도 또 흥행하고 있습니다. 팬덤과 대중의 반응이 전작 때문에 호의적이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아이브도 역시 노래가 모자라도 흥행할 가능성은 당연할 정도로 충분합니다.
앞서 두 팀보다 기대가 더 높기 때문에 물론 타격이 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실망 이후의 결과에 영향을 미치겠죠. 아이브의 강점, 다시 말하지만 보이그룹처럼 팬덤한테만 막연하게 기대하는 팀은 아닙니다. 에이스가 능력이 다시 말하지만 너무 좋습니다. 혹시나 하는 불안함을 그 능력이 많이 상쇄시킬 것입니다. 대중한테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예능에서 그들의 능력은 상상보다, 아니 목격하는 현실보다 훨씬 더 뛰어납니다. 그리고 스타쉽이 바보가 아닌 이상 계속 둘한테만 매달리진 않겠죠. 가을과 레이는 이미 캐릭터가 잡혔습니다. 의도하지 않았는데 친근하게 그것도. 남은 사람은 리즈와 이서입니다. 리즈는 오에스티에서 많이 활동을 하겠죠. 물론 현재 폼에서는 약간의 다이어트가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이서야 미소가 떠오르네요. 앞으로 에이스가 될 아이입니다. 충분히 그럴 가능성을 가진 아이입니다. 그런 아이를 놀린다? 스타쉽이 반년짜리 회사라도 그런 바보짓을 할 수가 없죠. 프로듀서나 대표가 아닌 이상 아이브의 다음 노래가 어떨지, 그리고 그들의 행동이나 선택이 어떨지 모릅니다. 다만 설레발처럼 몇 번이나 말한 의외성, 이것을 계속 지켜주기 바랍니다. 아이브가 데뷔하자마자 성공했는데 묘하게 그 이후 걸크러쉬가 눈에 잘 띄지 않습니다. 작년 걸크러쉬는 톰보이 뿐입니다. 장르가 아니라 선택, 바로 의외성, 이것이 사 세대를 포함한 대중음악계의 유행이 되길 바랍니다. 다양성이 넘치고 넘쳐 한류, K 콘텐츠가 계속 지위를 지키길 바랍니다.